안녕하세요. 무주 남덕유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무주 읍내에서 이 방우리까지 천천히 오시도 5분 거리인 이 방우리로 왔습니다. 방우리는 충청남도 부리면 방우리로 들어갑니다. 방우리가 있고 요 너미가 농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 곳에 제가 이렇게 좋은 매물과 또 주택과 매물, 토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. 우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욱더 힘내서 여러분들께 항상 재미있게 또 쉽게 토지를 잘 설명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강줄이 쭉 있어 가지고 어부들이 이렇게 배를 타고 고기를 잡아서 민물고기를 잡아서 5일장에 갖고 나와 판매도 하고 이렇게 하는 곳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매물을 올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. 싼 매물 이런 게 아니라 택지 개발, 조경도 예쁘게 했고 아주 잘 해놓은 그런 토지가 있고 해서 예전에 오래전에 한번 올렸는데 다시 이렇게 설명하면서 올리게 됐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에는 양수발전소가 이렇게 건립되는 곳인데 많이 시설을 한다고 합니다. 이곳에 양수발전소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저 산 너머 쪽으로 해서 뚝을 싸서 양수발전소가 건립된다고 합니다. 그 예산도 엄청나게 큰 예산입니다. 또 방우리는 원래 땅값이 이렇게 비쌉니다. 땅값 평당, 지금 땅값 평당 40에서 50선입니다. 별로 좋지도 않은 땅도 40, 50 정도 이렇게 갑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방우리는 다 묶여져 있어서 지금은 뭐 건축을 행위를 할 수 있는 토지는 몇 개 안 됩니다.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땅은 현재 시세가에다 비해하고 조경하고 전부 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얼마 들어갔나 계산해 보시면 제가 이야기하는 것보다 더 쉽게 이렇게 잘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조경해 놓은 이 조경석으로 다 조경해 놓은 곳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자 하는 토지입니다. 그럼 토지를 한번 전체적으로 다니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앞면에 이 도로변에 시멘트 공사로 해가지고 이렇게 잘 이렇게 도로하고 어울리게 맞게 하고, 그 위에다가 이렇게 돌을 네 단을 이렇게 조경을 쌓아 올렸습니다. 그래서 각 토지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금강 앞에 금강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곳이 바로 이 토지입니다. 읍내하고 적극성도 아주 좋고, 또 이렇게 조경하고 조경한 지는 지금 벌써 내가 볼 때는 한 5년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팝나무가 자리 다 잡아갖고 이렇게 잘 이렇게 자라나고 있고, 또 꽃들, 또 잔디 관리 이런 것을 그리고 사장님께서 참 깨끗하게 지금 잘 해놨습니다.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건 집을 두 채를 지어놨습니다. 집을 두 채를 지어놔 가지고 집이 아주 예쁘게 잘 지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은 모델하우스 겸 매매로 이렇게 지어놨으니까 제가 이 토지만 오늘 설명하고 주택은 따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토지로 가는 길에 2차선 도로 넓이로 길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잘 돼 있고, 이제 제가 토지로 가서 하나하나 토지로 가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170평에서 190평까지 이 사이 평수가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. 보존관리지로 다 돼 있었고, 토목 설계 다 하셔서 완벽하게 수도까지 전부 다 빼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계해서 지고 싶은 대로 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체류형 쉼터도 이렇게 지시고, 고급 땅에다가 체류형 쉼터 지시도 되고, 야영장을 하고 싶다고 하면 야영장 할 분들은 이 토지를 전체 매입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이팝나무가 이렇게 잘 이렇게 자라나서 봄이면 이팝 꽃이 하얗게 너무 예쁘게 다 핍니다. 지금 각 필지가, 총 필지가 한 10필지 정도 됩니다. 10필지고 필지마다 이렇게 보는 각도가 좀 틀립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일 높은 곳, 제일 좋은 필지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오면 수도도 다 설치되어 있고, 수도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, 잠가놨는지 안 잠가놨는지 보고, 잘 나옵니다. 잘 나오고 각 필지마다 수도 잘 나오고, 그러면 제일 높은 필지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. 지금 이 돌도 아주 비싼 돌입니다. 비싼 돌이고 조경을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토지 같은 경우 평당가로 얘기한다면 평당 100만원입니다. 100만원이면 현재 토지값 비해 조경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따지면 굉장히 싼 걸로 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큰 필지보다 필지가 170평에서 190평 사이에 있으니까 필지를 이렇게 쭉 보시게 된다면 제가 제일 높은 필지 올라왔습니다. 제일 높은 필지 올라와서 정면을 이렇게 바라보는데 금강이 이렇게 펼쳐지는 곳입니다. 그래서 보십시오. 나무가 완전 자리 잡아 가지고 이팝나무가 전부 큼직큼직합니다. 이쪽에서는 저쪽 또 동남향 쪽으로 금강이 보입니다. 동남향 쪽으로 금강이 보이고, 그 다음 필지로 이렇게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. 그 다음 필지로 왔는데, 이 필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집을 단층보다 2층으로 지면 더욱더 이 금강이 전체적으로 다 보입니다. 지금 땅 자체에서 보면 이팝나무와 이렇게 꼈고 사이사이 금강이 보입니다. 사이사이 금강이 보이고, 제가 지금 첫 번째 단이 제일 높고, 그 다음 두 번째, 이제 세 번째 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세 번째 단으로 가면 앞에 이제 주택이 지어져 있고, 분양할 주택이 지어져 있고, 바로 뒤에 딱 이렇게 집이 또 한 채 있고, 그 다음 제 필지가 한 필지 있습니다. 이 한 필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정남향으로 해서 동남향, 정남향으로 해서 금강이 거의 그 지금 양쪽으로 집이 두 채 있습니다. 요거 매매합니다. 매매하고 요 땅에서 이렇게 보니까 금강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. 금강이 바로 앞에 보여서 금강을 바로 앞에 볼 수 있는 땅을 원하신다면 요 땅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높은 데에는 이제 집을 짓고 이렇게 지금 진 것처럼 2층으로 집을 짓고 그러면 또 아주 뭐 경관이 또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.
나름대로 필지마다 메리트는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관점으로 봤을 때 야영장도 좋고 주택 단지도 좋고 또 읍내, 무주 읍내권 3분, 5분 거리에 있어서 아주 도로 사정도 좋고 흠잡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좋은 점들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여기에 양수발전소가 크게 생기고 저 너머에 생기고 또 이쪽 지역에 또 많은 관광지로 충남에서 또 예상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이제 한번 금강줄이 가장 잘 보이고 170평짜리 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건 외곽에 있어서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토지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전부 다 이렇게 비싼 이렇게 돌로 해서 예쁘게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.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집 있는데 이렇게 조경도 이렇게 바닥에 공구리로 해가지고 예쁘게 다 공구리 쳐서 조경도를 그 위에 올리고 꽃잔디하고 각종 이제 꽃나무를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조경한 지가 이제 뭐 좀 돼가지고 다 자리 잡아 가지고 이팝나무나 감나무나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잘 성장했습니다. 지금 이쪽 제일 첫 번째 토지는 외곽 쪽에 있어 가지고 다른 토지보다 집단으로 이렇게 모이는 데보다 외곽으로 하나가 딱 떨어져 있어서 또 앞에 또 이렇게 탁 트이고 조용하니 지낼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그래서 무주에서 오시게 되면 첫 번째로 이렇게 딱 들어가 보시면 이 토지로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럼 한번 제가 이 토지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토지 역시 이팝나무로 이렇게 쭉 사이드로 심어 놓고 전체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바로 지금 매매하고자 하는 주택 바로 옆에입니다. 주택 옆에보다 약간 이렇게 1m 정도 내려앉아 있습니다. 내려앉아 있는데 좋은 점은 이 주택은 정남향으로 있지만 동남향으로 틀어서 이렇게 보신다면 금강이 전체적으로 잘 보입니다. 여러분들이 한번 전체 토지 중에 한번 누구나 방문해 보십시오. 제가 이쪽 번지를 남겨 놓을 테니까 편하시게, 아니면 제가 안내가 필요하다 이러면 저를 같이 한번 동행해서 자세하게 설명 듣고 또 필지마다 이렇게 쭉 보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필지, 또 내 돈에 맞는 필지, 그런 필지를 구입하셔서 한번 무주 읍내 5분 거리 이 방우리에 있는 이 토지를 선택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궁금한 점 있으면 저에게 폰을 주시고 또 직접 한번 가보시겠다 이러면 제가 번지 줄 테니까 번지로 직접 이렇게 가보시고 참고로만 한다면 꼭 안내가 필요한 땅이니까 안내도 받아보시고 이렇게 선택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건강한 하루, 웃는 하루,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